안녕하세요, 물티슈입니다. 오늘은 제가 엄마랑 함께 새로운 게임을 하려고 하는데요.
자, 게임 이름 잠깐 봐드릴게요. 파이널데스티니.
맞아요? 자, 일단 이 전투 버튼을 누르시고, 자, 제가 여기를 못하고 있어요. 자, 엄마.
배틀.
자, 이게 숫자가 한 개가 없어요. 자, 일단 여기 7로 맞춰 놓을게요.
이걸 무조건 9로 다 맞추나 봐요.
다음에 2,
그러면 2, 9에서 7이 9 되려면 몇이 필요하나요?
2,
2.
2,
네, 플러스 했을 때 9가 나와야 된대요. 자, 2는 몇을 더해야지 9가 되나요?
2는 8? 아니지, 7, 7, 7.
맞아요. 10이 아닙니다. 헷갈리시면 안 돼요, 여러분.
2,
그 다음에 8은 9 되려면 몇이 필요하나요?
1.
네.
그러니까 1을
아, 0도 나오는군요. 그러면 9는 몇을 더해야지 9가 되나요?
0.
맞아요. 0. 꽝꽝꽝꽝.
와! 엄마 어떻게 알았어?
틀렸습니다.
새로운 스킬.
여기 예시가 나와 있었잖아요. 플러스는 9.
우와! 지도 화면으로 가겠습니다. 자, 일단 여기 뭐야? 챕터 2를 챕터 2를 클리어해서 안 된대요.
챕터 2.
그래가지고.
뭐 클리어를 안 한 게 있나요? 챕터 2.
그러니까 이거 다 클리어했는데.
챕터 1이고 그 다음 지나가 보세요. 챕터 1인데 다 다시 눌러보세요.
챕터 2! 이거를 다음 장 거길로 가고 이거를 클리어해야 돼요.
아,
아, 굉장히 어렵나 봅니다. 아마도. 그쵸?
그래서 무서워요.
차차! 차!
늑대 살아남았습니다. 저거 나쁜 아닌가요? 착한 이에요?
나쁜 죽이는 거예요, 지금.
아니에요.
왜 나쁜이에요?
반지다. 절대 반지인가요?
아니요, 지금 끼고 있는 것보다 안 좋은 반지예요, 지금.
그렇군요. 그럼 버리죠.
버리는 게 아니라 나중에 팔 수도 있어가지고
아, 그럼 keep. Keeping 해놓죠.
킵해놔요.
그럼 나쁜 이들 앞뒤에서 다 나오네요.
하!
아, 이거 캐릭터 여자인가요?
네.
어쩐지 여자 목소리가 나더라고요. 전지! 고블린! 죽어! 고블린! 이게 작은 몹 이름은 고블린 같네요.
자, 앞으로 go! 호르! 콩과 사과뇽.
사과? 냠냠냠냠. Yummy yummy.
고르기! 와!
Yummy yummy.
콩!
하담의 체력이 아주 빵빵하군요. 피가 하나도 안 닳고 있어요.
아, 좀 다 하고 있는데요.
뭐 저 정도면 거의 안 닳는다고 봐야죠. 고블린들 죽어라! 고블린!
차차!
이거를 꼭 끄기 전에는 공격을 못합니다.
아, 아기로 구한 건가요, 지금?
네.
방금?
아기 여기 등 뒤에 있잖아요.
아, 등에 업고 있군요. 얘를 업고 싸우다니 덜덜덜덜.
네.
두 마리가 있었군요.
짜!
Square!
오케이. 뭐 크리티컬 같은 거 터졌나 봅니다. Go!
Go go!
앞으로.
<clears throat> 발톱?
네. 뼈 목걸이인데요. 뼈 목걸이. 까까.
폭탄!
짜자!
고블린들 다 죽여.
파트!
뭐 돈을 떨어뜨린 거야? 금덩어리인가요?
돈입니다.
Money.
많이 많이 해도 돈.
Money, money,
해도 돈.
money.
차!
엄청 많이 왔어요. 스킬!
차차! 아.
Block, block. 괜찮아요. 아직 체력 많이 있습니다. 죽이세요. 칼을 좀 더 좋은 걸로 바꿔야 될 것 같은데요. 애들이 빨리빨리 안 죽습니다. 체력은 좋은데. 이거 하다가 상점에 못 가나요?
상점 자연지라고요.
아, 다 현질해야 됩니까? 이거 그래도 돈이랑 이거 보석으로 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아닌가? 그리고 상점 근데 뭐가 있는지 아직 몰라요. 사실 현질이 아니었구나. 그건 로블록스지.
저랑 한번 가봅시다. 제가.
근데 상점이 있을지 모르겠네요.
아까 저번에 한번 본 것 같아요. 아까 나갔을 때 상점을 본 것 같아요.
그래요? 오케이.
목걸이, 헤어밴드, 클리어!
끝!
가봅시다. 나가봅시다. 이제.
이거 캐야 돼요. 일단 화살표 두 개 위로 돼 있는 게 더 좋은 거거든. 이거 좋은 거다.
좀.
그리고 다른 거 다 안 좋은 거예요.
아, 자동으로 표시가 뜨는군요. 상점을 가봅시다.
네.
상점.
그럼 다 판매해야 돼. 다 판매. 싹 판매.
상점.
그래서 X.
샵.
샵.
일반 아이템, 보석, 고급 아이템. 펫? 오, 펫도 뽑을 수 있는데 3만 원이 필요한데. 오, 돈 엄청 많네요. 24만, 아니군요. 2만 4천 원이 있군요. 골드 구매.
골든.
고급 펫. 무기, 채굴 장비, 이건 필요하고, 무기. 아, 무기는 저기 몹 죽여서 얻나요?
네.
그냥 살 수는 없어요?
네. 그런가 봐요.
응?
장비 강화할 수 있네요. 장비 강화.
지금 못해요.
칼.
칼, 강화.
강화. 아, 아까 그 칼 받은 것들을 안 팔고 이렇게 합쳐야 되는 거 아닌가요? 강화, 돈.
안 돼.
아, 이거 빨간색
그런 게 필요하다고요.
돌을 모아야 되나요? 돌이 어디 있나요?
잠시만요.
이 돌은?
지금 광산 같은 데가 있나 유심히 살펴보고 있는데 광산이 없단 말이에요? 어딘가에 광산이 있을...
그래요? 이 몹들한테서는 안 떨어졌어요?
아, 그리고 이게 분해를 하면 뭘 주네? 판매할 수 있다, 판매. 판매가 안 돼.
분해하면 아까 그 빨간색을 주네요.
분해도 안 되고 판매도 안 돼요, 지금.
그러면 이건 그냥 장착해야겠네.
근데 안 좋은데. 보통 안 좋은데. 일단은 이걸로 보석을 계속 받고 있는데 뭘 할 수 있는지 한번 볼게요. 이 보석이 많아가지고 그냥
보석은 많네요. 어? 방금 뭐가 떴어요?
뭐야?
방금 뭐였어요? 유물?
소환수?
아니요.
유물?
아니, 아까 그 보석들이 떴어요.
펫?
아닌가? 아까 보석 떴었는데 그거 뭐 눌렀었어요? 아닌가?
컬렉션?
인벤토리는?
인벤토리?
아니, 아닌데.
내 강화.
강화 스톤이네요. 강화 스톤 합성. 보유한 강화 스톤, 이 파란색으로 이렇게 강화해서 색깔을 바꿀 수가 있나 보네요.
근데 그거를
아, 이것도 아주 공부를 많이 해야 되는 게임입니다.
다 일단은 어떻게 해야 돼?
일단 이제 다시 가볼까? 이걸 되나?
여기 할머니가 있다는데 이게 어려워. 나 할까 말까 지금.
할머니? 한번 해봅시다. 엄마가 없으니까.
이거 진짜 어려워.
아, 공격하는 거예요?
여기에서 보스, 나무 보스가 나오거든요, 무슨?
응,
그래가지고 이 뭐냐, 저거 아래에 있는 이거 있죠, 지금.
응,
저거 약인데요. 저거 피 채워주는 약인데요.
응,
하! 저걸 써버렸어요. 한 개밖에 없는데.
음. 저거는 상점에서 살 수 있는 거 아닌가? 어머, 귀여운 물방울 같이 생겼는데 몹이었네요.
슬라임이요.
슬라임 몬스터.
근데 공격력이 되게 세져서 그래서 할 수도 있고요.
고블린들 다 죽어라.
차차! 빠차!
앞으로.
고고, 고고.
아, 이거, 배터리 소드 또 얻었다. 또! 오케이, 더 좋은 거야.
오, 더 좋은 거. 아깝시다.
오케이, 안녕.
냠냠냠냠. 우와!
여기에서 보스가 나와요.
어?
아! 왜요?
죽은 줄 알았어요. 이거 나무 꼭 그거 같네요. I'm Groot, I'm Groot.
와, 한 번 맞을 때마다 이렇게 아기가 없어져요.
아, 조심해요.
파차!
너무 앞으로 가지 마요. 아직 애들 다 못 물리셨는데 더 몬스터들이 더 많아지잖아요. 빨리 얘를 물찌르세요.
아유. 일단 얘들을 물리치고 해야겠어요. 진짜 엄마 말대로. 얘네들을 물리쳐야 돼. 기사 장검 안 좋은 것 같아.
기사 상검 안 좋은 것 같군요.
더 안 좋은 거예요? 오이. 우와!
조심하세요. 이 빨간색이 나오면 피해야 되네요.
와,
피하세요. 피했어요. 저 공격이 엄청 강하군요. 강철보호대! 약한 건가요?
따다! 뛰기.
강철보호대 더 좋은 건지 인벤토리 열어봅시다.
더 안 좋은 거네요.
갑시다.
하! 차차!
이제 걔만 남았어요. 차차!
따다! 구르기파! 호!
조심하세요. 됐어요. 피했어요.
차차! 아!
아! 빨리 치워! 예, 얼마 안 남았습니다. 피해. 자, 피해. 됐어. 잡아.
아! 차차!
와, 마지막. 오! 오, 뭐가 많아요? 좋은 걸 것 같아요, 왠지.
좋은 거 많이 줬다.
보스였으니까.
네?
할머니! 덕분에 살아서 보석 엄청 줬지요.
더 좋은 거?
오.
10이나 더!
반지랑 다 좋은 건가 봐요. 다 바꾸세요.
그지?
없어져 버렸네? 네.
다 좋은 게 아니었어요.
그렇군요. New, N은 그냥 new인가요?
아, 그냥 할 수 있어. 아무나 없어. 잡아라. 저희는 가겠습니다. 이만 따닥. 이거 뭐야?
클리어.
아, 이거 함정. 그거, 아, 이거 굉장히 힘들었는데. 화다다다다!
빨리, 빨리.
아!
아유, 빨리 갔어야지. 그냥 앞으로 바로 달리기 해야 돼.
이건 달리기 한 거네요. 화다다다!
달려!
이거는 이렇게 구르기. 구르기.
그러게.
구르기. 아, 핫! 도리!
점프!
아,
그래. 안 돼, 안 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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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안 돼! 빨리, 빨리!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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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달려.
가, 가, 가! 앞으로! 와, 앞으로 왜 안 가!
점프는 안 되나요? 얘네들은?
아직 할 수 없대. 막아냈어, 이. 뭘까?
아유, 아유, 점프가 안 돼? 아, 부셔야 되는군요.
응. 오케이, 클리어.
클리어. 대충 막 맞으면서 갔는데 그냥 클리어 되나? <laughs>
야, 왜? 동전만 좀 주고, 진짜.
어? 열쇠가 필요하다고? 뭐야? 못 깬 거야?
뭐야? 아, 이거 또, 아, 진짜 또 하라고 자꾸 난리야.
뭐를?
이거.
이걸 안 깨서 그런 거 아니야? 그거 안 깼어?
안 깼어. 근데 또 하래. 자꾸.
왜? 해놔봐.
이거 클리어 해야겠어.
다 클리어.
어? 여기 뭐야? 여기는 제일 처음 장소인데, 어? 슬라임들만 있네?
마법 목걸이! 좋은 건가? 슬라임, 슬라임, 슬라임 천국.
슬라임 없애버려! 차차! 아, 또 와, 올라,
우와, 뭐야?
차차!
야, 진짜 약한 애들.
저길로 가야 해.
길이 저쪽이야? 이쪽으로 가래. Go go, go go. Go라고 써있습니다. Go. Go go. 슬라임.
이때는 파샤! 그래, 파샤!
야! 내 아기를 구하겠다.
세상 끝에나 뭐, 평화로운 마을이 있다고 한번 가보는 중.
파샤.
그러다가 이렇게 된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여행을 하게 된 거입니다.
평화로운 마을 도대체 어디 있냐, 구리.
한번 컷! 짜자!
아무리 봐도 검이 너무 안 좋습니다. 빨리 강화를 해야 되겠어요.
네.
애들이 너무 안 좋습니다. 한 방에 다 죽여야 돼. 배틀 소드 더 좋은 걸까요?
글쎄 한번 가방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에요. 그럼 킵해놔.
안 좋은 거군. 파트.
벨트 좋은 것 같은데, 더.
안 좋은 거. 역시 보스급한테 받아야지 좋은 건. 한 번? 사과. 보스가 아직 안 나왔어.
보스가 안 나오는 게 아니에요. 판마다.
그렇군요.
다 나오는 걸로 알고 계시나 보네요.
아니요.
돈 따위 피해라. 슬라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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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슬라임이 자꾸 젤리 같아서 먹고 싶어진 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아이가 없어서 찾아야 돼. 아이고, 왜 자꾸 없어집니까?
아, 떨어진 거예요. 파차! 파차!
입으로 죽이는 겁니까? 몬스터를? 빠차!
파차! 파차!
빠차는 뭡니까?
양쪽 다 바뀌었어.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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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됐다. 스쳐 지나가면서 파차! 파차!
거의 다 왔습니다.
파차!
이제 다시 오른쪽으로 아니에요.
끝났는데?
어?
한 방 열어버리기. 아우, 황금 반지 엄청 좋은 거 나왔고. 뒤도 뭐야?
왕입니까 이제?
그런가 본데.
다음에 왕을 깨는 걸 보여드리겠습니다.
맞아요. 다음 시간에 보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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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완전 안녕.